안녕하세요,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연장군 문제, 쉬운 문제입니다. 연장군으로 한이 이기는 방법, 한이 이기는 수순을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병이 장군을 칩니다. 장군 칠 때 이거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. 내려가면은 네, 단방에 끝나죠. 그래서 장군 치면은 이 마루도 못 먹죠. 산길이라 피하는 수밖에 없어요. 이때 어떻게 할까요? 계속 쫓아갑니다. 쫓아갔을 때 이게 다시 이쪽으로 갈 수가 있을까요? 이쪽으로 가면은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장군을 칩니다. 장군 치면 마루도 못 먹죠? 산길이 있어가지고 이거 궁이 내려가면은 요 병으로 예, 이렇게 치죠. 그래서 지금 장군 치면은 피하고 또 쫓아가면은 예, 이렇게 이쪽으로 가, 밖에 갈 수가 없습니다. 이때 포가 뜨면서 포장을 칩니다. 그럼 여기서 이 산길을 막으면서 멍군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이때는 이렇게 장군 바로 끝나죠? 그러면은 여기서 이쪽 산길을 이쪽으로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럼 장군을 치면은 이제는 나올 수가 있죠? 안 됩니다. 자, 이때는 어떻게 해요? 상이 요 자리에 들어가면 됩니다. 포장을 치면은 궁이 갈 곳이 없습니다. 다시요. 장군, 예, 이렇게 병이 아, 끈질기죠? 그 다음에 포장 치면, 자, 마가, 마가 피하면 이쪽으로 피하면 상이 들어가서 이기고요. 이쪽으로 가는 수는 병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장군 치면은 궁이 갈 곳이 없습니다. 나올 수가 없죠. 산길이라. 이렇게 해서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